아마 올해 감농사가 가장 힘든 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봄 일찍이는 그 좋은 서리 피해 때문에 그랬고, 그 다음에 뭐 두 달, 뭐 58일? 한 두 달 넘게 또 장마가 또 이렇게 긴 장마가 있었고, 장마 또 끝나자마자 여기 이 지방에 한 33도? 실제로 또 측정해보면 한 34도 뭐 이렇게 나가갖고 뭐 폭염이 또 오고, 그 다음에는 또 이제 또 태풍이 또 온다 그래서 굉장히 아마 힘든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8월 이후에 어떤 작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한번 그 올해 힘든 그 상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나누고, 그에 대한 대책, 그 다음에 이제 8월 이후에 9월 달에 이렇게 해야 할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저온 피해가 그 발아기에 그렇게 많이 왔는데, 가장 하여간 나타나는 현상은 일단 수량 감소죠. 수량 감소로 돼 가지고 지금 감 수량이 그렇게 많지를 않아요. 더군다나 우리 과원 같은 경우는 더군다나 그 측지갱신을 한다고 가지를 많이 잘라냈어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측지를 좀 형성하려고 저 가지 끄트머리, 결과모지 끝을 한 두세 눈 정도를 전부 자르고 났더니 그 끝눈에서 그래도 과일이 많이 열잖아요. 근데 그 끝눈이 다 죽어가지고 이렇게 보다시피 상당히 적어요, 양이.
평년 같으면 저기 섞는 것도 굉장히 좀 줄어들었을 거고, 저 작업도 편했을 텐데 좀 올해 저온 때문에 이제 그거 자체가 지금 문제가 돼버린 거죠.
예, 그러죠.
예.
그래, 저온이 올 줄 알았으면 결과모지를 많이 남기고 끝눈을 안 잘랐을 텐데 우리가 그것을 예측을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것이죠. 우선 하여간 수량 감소가 되고, 수량이 감소하다 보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도장지가 많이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이 너무 이렇게 많이 길게 나와버리고, 그래도 우리 과원은 1차 생장만 했지 2차 생장은 그래도 아주 적은 편이에요. 여기 이제 견학오는 그 저쪽 고창에 사는 농가인데 거기는 워낙 2차 생장까지 막 많이 나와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같이 얘기하고 또 대책에 대해서 좀 얘기도 해주고 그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도장을 하다 보니까 늦게까지 신초가 여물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또 더군다나 이제 2차 생장하는 그런 집에는 그 탄저병이 가지에 많이 오게 되고, 그 탄저병이 다시 이제 과일로 가가지고 이제 착색되면서부터 또 많이 발생할 그럴 가능성이 아주 많아요. 그 다음에 이제 화불, 아마 화가 형성되는 것이 아마 7월 하순경인데, 이 나주지방이 아마 하순경 정도 될 거예요. 그 이후로도 장마가 또 이렇게 계속되고 좋지 않은 그런 환경 때문에 화분화도 아무래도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내년에는 좀 결과모지들을 좀 많이 남기는 것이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장마는 이게 가장 이 장마에서 문제가 생기는 것은 이 뿌리가 침수가 된다는 얘기죠. 장기간 동안 물속에 잠겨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뿌리가 호흡을 많이 하는데 그 잔뿌리들이 많이 고사가 된다는 것하고, 그 다음에 계속 그 혐기성 어떤 그런 미생물에 의해서 그 황화수소라든지 여러 가지 가스, 그 유해가스, 환원물질들이 많이 생성이 돼 가지고 뿌리가 많이 상할, 그러니까 뿌리가 많이 죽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잔뿌리에서 여러 가지 호르몬이 생성이 돼서 상부로 올라가는데, 그러나 뭐 호르몬 생성도 상당히 저해가 됐을 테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오랫동안 일조 부족이죠. 장마가 있다고 하는 얘기는 그 일조 부족이죠. 그러다 보니까 동화양분이 수체 내에 부족하게 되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낙과가 많이 보여요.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장마에 대해서 상당히 수치에 좋은 영향을 미치지를 못했고, 또 그 다음에는 이제 바로 이제 폭염으로 그냥 날이 개면서 폭염으로 이게 날씨가 바뀌니까 실은 이 수치에 급한 그 어떤 변화가 오는 거죠. 말하자면은 어떤 증산작용에 갑자기 말하자면 이렇게 늘어난다든지 이래 가지고서 결국은 어떤 수분의, 수체 수분의 어떤 공급의 어떤 불균형이 이렇게 이루어지죠. 아까 참 한 가지 이제 빠뜨린 게 있는데, 사실은 그 장마 길게 오면은 그 뿌리가 그러한 고사 상태에 들어가거든요. 그랬을 때 그 양분에 흡수되는 양이 그 양분에 따라서 이 차이가 있어요. 일례를 들면 질소 성분은 계속해서 이렇게 정상적으로 흡수가 되는 데 비해서 칼이나 칼슘, 마그네슘 이런 것들은 훨씬 더 감소가 돼요. 더군다나 이제 칼슘 같은 것은 다른 양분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이 증산작용을 해야만이 물을 흡수가 할 수 있는 것이고, 물을 흡수해야 양분들이 공급이 되는 건데, 이게 오랜 장마 되다 보니까 증산작용이 아주 굉장히 낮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 칼슘 같은 것들은 아마 올해 굉장히 부족할 거예요. 이제 그거에 따라서 이제 부요 같은 경우 겨울에 이제 감을 저장했을 때 아마 저장성이 낮아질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예. 하나는 이제 일소가 여기 들어오면서 예, 봤을 텐데 그 일소가 그것이 또 많이 또 이렇게 발생을 하게 되고, 아무래도 과실 비대가 물론 다른 해도 그렇겠지만은 이렇게 폭염이 오면은 과실 비대가 일단 멈추는, 호흡이 증가해서 그런 어떤 현상들이 오게 되죠.
예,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태풍이 내일 아마 지나가는 것 같은데, 그것이 이제 서해안 쪽으로 가고 또 우리가 오른쪽에 <laughs> 또 있다 보니까 아마 상당히 많이 적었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아침도 이렇게 늘어진 것들은 이게 바람이 태풍이 불게 되면 이렇게 되게 상하 이런 식으로 좌우 상하 막 이렇게 흔들기 때문에 이게 서로 겹치게 되면 전부 상처가 나요, 과일들이. 그래서 이제 가능하면 좀 이게 사이를 띄우기 위해서 이렇게 지주 받쳐주고, 또 늘어진 가지 또 부러질 만한 것들은 말하자면 다시 이렇게 유인도 해주고, 이런 것들이 이렇게 너무 이렇게 내려와 버렸는데, 이런 식으로 전부 그런 작업들이 아마 필요할 것 같아요. 아마 태풍 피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아마 낙엽일 거예요. 낙엽이 많이 될 텐데, 그 낙엽이 이제 되면은 사실은 과일 옆과비죠. 옆과비가 이제 틀어져 버리는 거죠. 이런 현상이 생길 테고, 또 가지가 또 부러질 테고, 또 탄저병 균이 지금 보면요, 포자들이 이렇게 겉으로 이렇게 보면 오돌돌돌돌돌하네, 그 검은 반점 위에 오돌도돌하니 있거든. 그것이 이제 수분을 흡수하게 되면은 그 진분홍색인가 이런 걸로 나와요, 이게. 그것이 이제 비가 오면은 툭툭 튀는데 바람이 불면은 이제 온 밭에 이제 전부 확산될 가능성이 아주 많죠.
바람 세기만큼 퍼지니까.
예, 그러죠. 예, 그래서 올해는 참 그 힘든 한 해가 되지 않겠는가 생각이 돼요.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한은 최선을 다해서 <laughs> 하는 것이 옳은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지금까지 얘기한 거에 대한 어떤 대책에 대해서 뭐 구체적으로 어떻게 다 얘기는 못 하지만은 간단하게 이렇게 좀 소개를 하려고요. 네. 우선 늦서리 피해는 여기저기 여러 가지 방법을 제시하고 그랬지만은 그래도 최종 결론적으로는 가장 좋은 것은 그냥 연소법이라 그래요. 간단하게. 예, 그래서 그 특히 이제 등유 같은 그런 것을 써가지고 열을 내는 그 뭐 화로라 그래야 하나 무슨 뭐 등잔불이라고 해야 하나 어쨌든 그런 걸 수십 개를 해가지고 이렇게 쭉 놨다가 끝나면 갖다 걷어다가 이렇게 뒀다가 또 서리 피해 올 것 같으면 가서 또 이렇게 설치하고, 그래 불 켜기도 쉽고 끄기도 쉽고 여러 가지 공해도 없고 뭐 없다고는 볼 수 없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한 것 중에서는 그래도 그 방법이 가장 간편하고 실용적이라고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세살수법 해갖고 시험장에서도 옛날에 한점화 박사 있을 때 그런 것도 상당히 그 좋은 방법이죠. 근데 그것은 이제 시설비도 들고 뭐 여러 가지 어쨌든 여건이 돼야 하고, 그래서 이 늦서리 피해는 지금 사람들이 보험을 많이 들고 있어요. 이것도 한 가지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뭐 어쩔 수 없이 당하는 일이라 그래서 보험에 드는 건데, 저희 밭은 서리 피해가 여태까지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올해도 보험을 하도 들으라고 그랬어서 전정하러 온 사람들이, 그래 이제 가서 보험을 들었는데 일소과하고 태풍 피해 요 두 가지만 앞으로도 계속 그것이 이어질 것 같고 반복될 것 같아서 그 두 가지만 보험을 가입을 했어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을 때 이때는 그 보험에 한번 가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되네요. 우선이 이제 장마가 이제 지나가 버리기는 했지만 그래도 또 내년을 또 위해서도 간단히 말씀드리면 우선은 그 배수로 정비가 돼요. 뿌리에 물이 오래 침투하지 않도록. 그래갖고 트렌차로 이렇게 요 가운데를 한 폭 한 10cm나 12cm 정도 쭉 파면 한 깊이 한 50에서 조절이 가능해요. 50에서 한 80 정도까지를 흙을 파내버려, 이렇게 가해로 파내. 그러면 그 안에다가 왕개를 갖다가 그 일본 사람들이 이렇게 개발해서 사용하는 방법인데, 왕개를 갖다 꽉꽉 이렇게 채워 넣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게 허물어지니까.
예, 그렇게 하면은 높은 데서 낮은 쪽으로 이렇게 쭉, 우리 밭 같은 경우는 저쪽을 향해서, 예, 같은 깊이로 쭉 빼내면 아무래도 비가 오는 놈이 바로바로 그래도 더 쉽게 빨리 아마 물이 빠지지 않을까. 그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고. 이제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탄저병 방제죠. 탄저병 방제. 그래갖고 여기 탄저병이 나는 그래도 열심히 했다고는 했는데 때를 두 번 정도 놓친 것 같아요. 그냥 한 고지식해서 한 열흘 만에 치면 된다는 생각으로 했더니만은 웬걸 이거 뭐 열흘이 지나도 비가 안 그치니 어떡해. 차라리 약 친지 5일 내지 7일이 됐어도 어쨌든 기회가 타면 바로 한번 쳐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너무 비가 계속 와버린.
예, 예. 계속 오니까 쉴 기회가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그런 때는 어떤 예방 그런 약보다는 예방과 치료 또는 치료약 이런 농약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런 약재들을 좀 선택해서 쳤어요. 그래도 지금 탄저병 나온 거 보면 이따가 보면 알겠지만 저기 컨테이너에다 아예 따서 담고 있는데 아예 적지 않아요. 더군다나 올해처럼 많이 열지 않은 상태에서 <laughs> 저렇게 떨어진다는 것이 상당히 손해가 많이 되죠.